여러분, 오늘 귀한 주일을 맞이해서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하여서 과연 교회가 뭔가라는 것을 우리 다시 한번 짚어보기를 소망합니다. 가끔 여러분 신문기사를 보면서 교회가 종종 물의를 일으킬 때가 있습니다. 그런 기사를 보면은 참 사람들, 특히 교회 다니는 분들은 참 마음이 참 불편합니다. 야, 참 교회가 안 그러면 좋은데 가끔 그런 교회들 모습 보면서 어떻게 하면 좋은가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그러다 이런 이야기를 들어요. 교회를 안 다니신 분들 중에서도 이럽니다. 야, 나는 예수는 받아들일 수 있지만은 교회는 못 받아들이겠어. Jesus yes, church no 그러는 거예요. 예수는 내가 믿을 수 있지만은 교회는 못 믿겠다. 교회 다니는 사람은 못 믿겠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요, 교회에 실망해서 어떻게 해요? 교회는 안 오고 자기 집에서 어, 자기는 신앙생활 혼자 한다고 합니다. 참 많이 안타까운 것 같아요. 교회가 뭐냐? 교회는요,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만들어 놓으신 이 창조, 놀라운 창조의 세계 속에서 우리가 조화를 이루고 서로서로의 다름을 깨달아서 서로를 갖다가 함께하고 교제하고 그리고 은혜와 정의와 자유를 선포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오늘 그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가 하나님과 화해하고 사람들과도 화해하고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교회에 문제가 있는 그 내면들을 우리가 한번 들여다볼 때에 몇 가지 요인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개인주의입니다. 개인주의. 우리 한국 교회는요, 미국 교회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뭡니까? 근본적으로 개인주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해요? 개인이 열심히 밑에서부터 노력해가지고 성공하면, 자수성가하면 박수 쳐줍니다. 와, 대단하다. 대표적으로 빌 게이츠, 예, 또 뭐 스티브 잡스 이런 사람들 보면 어떻게 해요? 대단하다. 밑바닥부터 시작해가지고 놀라운 것을 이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자수성가하고 이렇게 밑에서부터 뭔가를 자기가 이룬 사람들은 보통 자기의 필요와 목적을, 목적에 유효한 경우에 그러한 곳을 찾아갑니다. 어떤 단체를 갈 때도요, 자기 필요와 목적에 맞아야 갑니다. 그게 안 맞으면 어떻게 해요? 그만둬요.
그래가지고 그 안에는 뭐가 있냐? 내가 뭔가 공동체에 속하고 싶은데 나도 모르게 어떻게 해요? 내 마음에 안 맞으면은 나도 모르게 힘들어하는 그런 인간의 모습이 있습니다. 공동체를 원하면서도 한번 개인주의가 발달되다 보니까 함께하기 어려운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신앙을 어, 프라이빗하게 생각합니다. 예, 뭐냐? 공적인 것이 아니고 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모든 것을 사적으로 생각합니다. 우리 옛날에 어른, 우리는요, 가정도 어떻습니까? 집이 있으면은 그 집 있지만 그 마을에 소속되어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한 집안의 문제가 생기는 그 집안의 문제뿐만 아니라 마을의 공동 문제였어요. 그래서 같이 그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그랬어요. 근데 개인주의가 발달하면서 여러분은 어떻게 돼요? 모든 게 자기 집안의 문제, 그 가정의 문제로 국한해버립니다. 신앙도 어떻게 해요? 내 신앙으로만, 개인의 신앙으로만 국한합니다. 여러분, 한쪽 면입니다. 우리 신앙은요, 개인적인 것도 있지만 어떻게 해요? 공동체적인 것이 반드시 있습니다. 시편을 봐도 내 개인의 신앙이 있지만 어떻게 해요? 공동체를 위한 신앙과 기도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어떻게 되냐? 또 세 번째 보니까요, 교회가 점점 세상을 따라서 관료적이 됩니다. 관료적. 관료들, 여러분 여기 정부 government 일하는 사람들 보면요, 참 속이 터질 때 많아요. 그죠? 그 사람들하고 뭐 하려고 그러면요, 아주 고압적이에요. 여러분 혹시 이민이라든지 시민권 하기 위해서 전화해 보시면요, 아주 자기 마음대로예요. 그냥 불편해 죽겠어요. 근데 안 바꿔요. 왜? 누가 갑이에요? 자기들은 갑이고 우리는 뭐예요? 을이에요. 그죠? 누가 그 사람들 봉급 줍니까? 여러분과 저같이 세금 내서 그 사람 봉급 주는데 자기들이 갑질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관료적인 태도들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한 것이 때로는 교회가 따라간다는 거예요. 어떤 위계 질서에 따라서 어, 자기도 모르게 어떻게 규칙, 어떤 면에서 전통에 얽매여 가지고 더 중요한 것을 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뭡니까? 교회는요, 세상의 단체와 다릅니다. 세상의 그런 기업이나 그런 것과 다르다는 거예요. 이익을 내기 위해 존재하는 단체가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는 어떻게 해요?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서 그 생명을 살리기 위해 있는 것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물질을 헌신하고 시간을 들이고 우리가 노력하고 기도하고 애쓰는 것이, 전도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네 번째 문제는 뭐냐? 교회가 우리가 우리가 내세우는 신앙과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차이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신앙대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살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에서 어떻게 어떤 면에서 교회에 대해서 나쁜 소리를 하는 것입니다. 유명한 철학자 니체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로 하여금 자신들의 구원자를 믿게 하려면 그들은 더 나은 노래를 불러야 하며 그의 제자들은 더 구원된 것처럼 보여야 할 것이다. 이게 무슨 이야기입니까? 나같이 안 믿는 사람이 예수 믿더라고 그러면은 당신들의 살아가는 삶이 어떻게 해요? 아, 진짜 구원받은 사람으로 기쁨이 있고 확신이 있고 당신들의 삶이 어떻게, 야, 내가 볼 때도 한번 믿어보고 싶다라는 뭔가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문제는 여러분 어떻습니까? 교회가 우리가 하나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실제로 어떻게 해요? 교회는 수없이 많은 인종차별, 민족차별, 계급적인 차별이 있습니다. 또 교회는 어떻게 거룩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우리 교회들은 늘 실수도 하고 죄 짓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또 교회는 우리가 보편적이라고 그래요. 유니버설하다고 이야기하지만은요, 오히려 어떤 면에서 편협적이고 이기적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또 교회는 여러분 사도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요? 사도들보다 내가 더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그런 교만이 있는 것이 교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는 이것이 교회의 본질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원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성삼위일체 하나님입니다. 그건 뭐냐? 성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성자, 아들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세 분이 어떻게 해요? 연합해서 사역하는 것이 하나님의 실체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성부 하나님, 하나님 뭐 하셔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는데 혼자 계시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혼자 있는 사람들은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조심해야 돼요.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홀로 있는 사람들은요, 혼자 신앙생활 잘한다고 하지만요, 그거는 한 부분만 아는 겁니다. 하나님도 혼자 안 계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세 분이 함께 계셨습니다. 역할들을 나누셨어요. 성부의 역할이 있고, 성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역할이 있고, 성령 하나님 지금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날마다 이루어가십니다. 각자 역할들이 다르십니다. 그러나 그분들이 어떻게 해요? 연합하여 함께 가셨습니다. 오늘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개인적으로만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개인적으로 잘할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함께 잘할 줄 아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겁니다. 어떻게 해요? 신앙생활은 나만 잘해야 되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해요? 같이 함께 잘해야 돼요.
연애, 우리 청년들 연애하는데요. 연애할 때 어떻게 합니까? 전화하고 요즘에 뭐해 주로? 문자 보내고 또 뭐합니까? 뭐 페북하고 그리고 뭐 이메일도 보내고 막 그러죠, 그죠? 그런데 연애할 때 그런 것만 해가지고 연애가 됩니까? 오프라인으로, 온라인으로만 하시면 되는 건가요? 아니, 오프라인으로 해야죠, 그죠? 만나서 뭐합니까? 만나서 영화도 보고 커피도 마시고 밥도 먹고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서로 서로가 다른 점들, 서로가 좋아하는 게 뭔지 이런 것들을 알아나가는 거죠. 어떤 분들은요, 신앙생활 하면서 집에서 인터넷으로만 예배드리는 분들 계셔요. 참 그런데 물론 상황에 따라 그럴 수 있는 건 이해합니다. 그러나요, 궁극적으로 어떻게 해요? 함께 와서 공동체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신앙의 성장에 너무 중요합니다. 연애 잘하는 사람들 특징이 있다고 그래요. 여러분, 연애 잘하려면 이런 특징이 있으면 됩니다. 연애 잘하는 사람들 특징은 첫째로 뭐하다고? 자상하고, 둘째로 너그럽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남자친구가 자상하고 너그럽다. 생각 한번 속으로 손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내 남편이 자상하고 너그럽다. 이런 사람들은요, 선물을 주되 보상을 바라지 않는답니다. 예, 그리고 따뜻하게 이렇게 힘들 때 안아준대요. 뭐 틀렸다고 지적해야 게 아니고 힘들 때 따뜻하게 안아준대요. 그, 그, 그 사람들은요, 남들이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은 남들이 모르는 부분을 찾아가지고 야, 너 이게 참 이게 예뻐, 이게 멋있어라고 칭찬해준대요. 그리고 평소에 없던 깜짝 선물도 한대요. 뭐 여러 가지 있지만요, 여러분, 자상하고 너그러운 남자, 이런 사람, 이런 연인들 만나는 게 축복입니다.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겸손하고 온유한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 육 장, 사 장 일 절에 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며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여러분, 여기 사도 바울이 지금 어디서 이 이야기를 하냐 하면요, 로마 감옥에서 하는 거예요. 로마 감옥에 갇힌 상황에서 지금 어떻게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서 편지를 쓰는 겁니다. 지금 내가 감옥에 갇혔어. 물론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때는 그래도 감사하게 가택연금이었어요. 그렇지만 나가지를 못했어요. 그냥 그 이 년 동안 가택연금하면서요, 편지를 네 개를 썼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에베소입니다. 이 편지를 쓰면서 그가 뭐라고 그러냐, 내가 이렇게 갇혔지만, 내가 감옥에 있지만은 내가 너희를 보면서 야, 너희들이 진짜 겸손과 온유로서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행하는 것, 그렇게 하는 것을 열심히 지켜나가라. 여러분, 어떻게 힘든데도 어떻게 해요? 지금 누구 생각해요? 다른 사람 생각하죠.
나도 지금 감옥에 갇혀서 힘든 판에 내가 힘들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돌아보고 교회를 생각하고 어떻게 해요? 그 교회를 위해서 편지 쓰는 거예요. 이것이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 특징입니다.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들은요, 내가 어려워도 내 문제만 바라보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의 문제를 바라보고 교회의 문제를 바라봅니다. 오늘 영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몇 가지 본 말씀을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이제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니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유혹에 빠져 온갖 유혹에 들려 성하지 아니하니라.
오늘 여기 보니까 이제부터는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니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영어로는 then we will no longer infants 이렇게 표현합니다. 더 이상 어린아이 같이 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십삼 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믿는 것과 아는 것, 이거 되게 중요한 이야기예요. 우리가 얼마나 잘 믿으려고 그러면은 잘 알아야 됩니다. 물건 살 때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 물건을 잘 알면 알수록 어떻게 해요? 더 믿게 되죠. 야, 그 물건 믿을만해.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해요? 더 알면 알수록 저 사람 믿을 수 있는 사람이야. 오늘 뭐라고 얘기하냐? 우리가 더 알아가는 것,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것, 믿어가는 것에서 자라가서 이제 어떻게 미성숙한 어린아이 모습에서 벗어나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여러분 아셔야 되는 건요, 우리가 이렇게 어린아이에서 자라가는 것은 하루아침에 절대 아닙니다. 저희도 아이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 보면, 제 아들 일곱 살인데 보면 생각해요. 야, 생각하는 게 딱 몇 살 수준이요? 일곱 살 수준. 아빠, 아빠, 엄마 힘든 거 생각할까요? 아, 조금 생각은 해요. 가끔 생각하고 주로 생각하는 누구 생각? 자기 생각, 예, 자기 중심. 우리 초등학교 아이들 공부시키면 어떻게 해요? 조금 하고 와가지고 엄마 아빠한테 뭐라 그래요? 나 공부 다 했어. 그래요, 그죠? 공부 다 했어요? 예. 자, 여러분 죽을 때까지 해도 공부는 어떻게? 예, 못하는 겁니다. 공부 다 한 게 어디 있어요, 여러분. 근데 걔 생각은 그거예요. 그리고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자라가야 되는데 어렸을 때 생각하는 거, 어렸을 때 느끼는 거, 어렸을 때 말하는 것은 여러분 지난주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 말씀드려 어떻게 해요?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 일을 뭐 했다고요? 버렸다는 거예요.
어린아이 같이 생각하는 거, 어린아이같이 말하는 거, 어린아이같이 깨닫는 거, 이제 어떻게 말씀 안에서 우리가 점점 자라가면서 어떻게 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어린아이의 모습이 어떤 건지 여러분 본문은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뭐냐? 뭐예요? 흔들린다 그래요. 흔들린다 그래요. 어린아이는 잘 흔들립니다. 예, 아이들 참 잘 변해요. 그죠? 예, 아들 보면 어떠면서 변덕스럽습니다. 누구 말대로 변덕이 죽을 뜻이에요. 이랬다가 저랬다 그래요. 그죠? 금방 울다가 어떻게 해요? 뭐 사탕 하나 주면 그냥 헤헤 웃어요. 그죠? 아, 어른들 그럽니까? 아니죠. 그죠? 어린아이 그래요. 그래요. 변덕이 그렇게 심해요. 순종했다가 금방 어떻게 해요? 불순종합니다. 이게 어린아이의 모습이에요. 근데 그 중심을 잘 들여다보면은 뭐가 있느냐? 그 중심에는 모든 것이 자기 중심이라. 내게 맞춰달라는 거예요, 모든 걸. 내게 맞춰주면은, 맞춰주면 어떻게 해요? 해피하다는 거예요. 안 맞춰주면 어떻게 해요? 해피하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이 어린아이 모습이 여러분과 저에게 다 있다. 우리가 예수님을 떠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인간의 죄의 모습은요, 결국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느냐? 하나님 어떻게 해요? 나한테 잘해주면 어떻게? 어, 해피. 잘해주지 않으면은 unhappy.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내 중심에 의해서 내가 행복하면은 하나님 내 말씀 잘 들어주고 나를 잘해주시는 분, 내 마음대로 안 되면은 나한테 힘들게 하는 분, 자기 중심으로 신앙하는 분들이 너무 많다. 그러면 신앙생활은요, 뭡니까? 자기 중심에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어가는 것입니다. 이 자기 중심의 문제가 뭐냐 보면은요, 자기 중심은, 우리는 인간은 불완전하기 때문에 우리의 지혜와 지식과 힘과 능력의 한계가 있습니다. 영원하신 능력자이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여러분 어떻게 해요? 우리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자유와 풍성한 삶을 살게 된다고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서 이 땅에서 흔들리고 불안하고 하는 그런 삶을 벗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물결에 흔들린다고 그래요. 여러분, 여기 바닷가 나보면요, 태풍이 불 때 어떻게 해요? 배들이 막 흔들려요. 이 이야기 사도 바울이 했는데요, 사도행전 이십칠 장을 보면은 사도 바울의 경험에서 나옵니다. 로마로 어떻게 지금 잡혀가는데 그 배가 유리굴라 광풍을 만나서 태풍을 만나서 흔들리다가 어떻게 해요? 며칠 동안 이러다가 어떻게 결국은 파산하게 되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태풍에 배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러면 얼마나 힘들까요? 얼마나 불안할까요? 오늘 그런데 똑같이 그런 태풍을 경험했는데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행전 이, 이, 어, 사도행전 이십삼 절 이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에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니라. 그러면서 계속 이야기합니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 말라. 그리고 마지막 이십오 절에 뭐라고 그러냐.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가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뭐 한다고요? 믿노라. 그리고 똑같이 지금 죽느냐 사는 그런 고비 속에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될 것을 믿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안심하라고 이야기해요. 이게 신앙의 어린아이입니까? 신앙의 어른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어린아이면요, 어려움 속에서 내가 죽겠다 그래요. 신앙의 어른은 어떻게 해요? 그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 음성을 들으면 상황이 어렵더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되는 것을 나는 어떻게 믿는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어디서 나왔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부터 나왔어요. 그가 선교여행을 하면서 삼 차, 사 차 선교여행을 하면서 그가 어떻게 수많은 위기 속에서, 죽을 뻔한 위기 속에서, 그 어려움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어떻게 이 속에서도 어떻게 하나님을 내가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장성하는 것이 하루아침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우리 삶 속에서 위기와 흔들림이 있습니까? 그 흔들림이 여러분을 성장시키는 기회임을 아셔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그런 흔들림이 있습니까? 우리를 성장시키는 하나님의 어떻게 해요? 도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여러분, 어떻게 또 보니까요. 어, 두 번째 특징은, 어린아이 특징은 속기 쉽다고 이야기해요. 여기 이야기죠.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며, 그리고 사람의 속임수에 간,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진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어린아이들은 어떻습니까? 예, 속임수에 잘 넘어가요. 저도 기억합니다. 어릴, 어릴 때 우리 어떻게 시장에 나가면은 그 야바위꾼들이 있었어요. 그 어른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여러분, 여기 이렇게 주발 세 개 놓고 그 하나 이렇게 뭐 주사인지 돌 같은 거 하나 이렇게 놓고 맞추라고 그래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건 돈에 뭐 다섯 배 준다, 열 배 준다 그래요. 자, 그럼 어떻게 여러분 이거 가지고 어떻게 거기다 이렇게 걸죠? 거는데 여러분 맞춥니까? 아, 누구는 맞춰요. 어, 맞춰가지고 열 배씩 막 받아가요. 그런데 내가 하면 어떻게 돼요? 항상 안 돼요. 그죠?
맞추는 사람들은 어떻게 야바위꾼의 같은 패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가지고 손 빨리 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숨기는지, 막 밑에다 숨기는지 알 수도 없게 해가지고 그냥 하면 항상 지게 가끔 한 번씩 맞춰줘요. 그냥 손님 끌려고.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요? 어린아이들과 같이 속임수에 쉽게. 얼마나 속입니까? 세상은 우리를 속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속여요. 어린아이들을 잘 속습니다. 이와 같이 속기 쉬운 세상 속에서 어, 여러분 어떻게 영적인 분별력, 말씀에 대한 분별력이 있느냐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신 분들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보면 그래요. 어떻게 이사, 여기 있다가 다른 데 이사 가요. 그러면 그쪽에 있는 그래서 어떤 교회 찾아야 될까 참 쉽지 않습니다. 저 교회는 그래도 말씀에 잘 서 있는 교회인가? 저 교회는 혹시 이단이 아닌가? 겉으로는 비슷하게 보이는데 이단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영적으로 어리면은 분별을 못해요. 그래서 어떻게 거기 가지고 어, 나도 모르게 그냥 배우다 보면 이단에 넘어가 버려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어린아이 같이 쉽게 속지 말고 말씀의 분별력, 말씀을 여러분 계속해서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주일날 설교 듣고 예배 참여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스스로 말씀에 대해 읽고 큐티하고 노력하지 않으면은요, 영적 성장은 더딥니다. 오늘 말씀 안에서 계속 우리가 자라기 위해서는 환경이 중요한데 오늘 십오 절에 뭐라고 이야기해 보시면 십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버림이
사랑 안에서 어떻게 참된 것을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한다. 예. 여러분 이런 말이 있죠. 사랑이 없는 진실은 잔인하고 진실이 없는 사랑은 위선이다. 영어로, 영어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Truth without love is brutality. Love without truth is hypocrisy. 그래서 사랑이 없는 진실. 우리가 진실을 이야기합니다. 강단에서 진실을 이야기합니다. 진실입니다. 그러나 그 안에 뭐가 없으면요? 영혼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설교는, 마음이 없는 말은 그 말이 진실일지라도 그 사람을 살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군가를 위해서 충고해 줄 때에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진실을 이야기하는 것은 어떻게 해요? 잔인한 거예요. 맞는 말이에요. 사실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것 때문에 그 사람이 상처받죠. 아파하는 거예요. 뭐가 안 들었어요? 사랑이 없었어요. 두 번째 뭐라고 그래요? 진실이 없는 사랑은 위선이라고 했죠.
사랑합니다. 그 사람 사랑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때로는 사랑하기 때문에 진실을 이야기해줘요. 사랑하기 때문에 진실을 이야기해줘요. 제가 여기 와서 신앙, 어, 목회하면서 만났던 한 청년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머니를 만났어요. 그 청년은 한국에서 일로 도망왔어요. 왜 도망왔냐 보니까 그때 한국에서 영어 선생으로 나갔던 그 Canadian을 만나가지고 이리로 도망왔는데 그 Canadian 남자애가 동성애자였어요. 그래가지고 걔한테 넘어가서 여기까지 도망왔어요. 어머니가 여기까지 와서 제발 이 아이를 좀, 어?